신랑님들이 아마 국제결혼회사 한국에서 상담해주는 분들은 베트남에서 신부를 직접 소개하는 분들이 아니세요. 대다수는.
네.
많은 분들은 한국에서 상담만 전문적으로 해주는 분들이 계셔.
네.
그러니까 그 신랑님처럼 한국에서 상담을 그렇게 잘해줬는데 막상 베트남에 오면 신부를 소개하는 사람들은 베트남 현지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야.
음,
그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 마담들과 같이 일을 하잖아.
네.
그치? 그래서 그 신랑님이 너무 기분이 나빴다는 거야. 베트남 왔더니 너무 불친절하고 이해가지. 그래서 신랑님들 옛날에 어떤 신랑님도 오빠한테 이런 말을 했어.
음,
서류 대행을 맡겼는데 무엇인가 물어보는 게 너무 힘들었대.
네.
그러니까 모르니까 물어보는 건데
음,
그죠?
물어보면 굉장히 불친절하게 막 짜증도 내고 그래서 너무 자기가 힘들었다고 그러시더라고.
네.
근데 이미 돈을 다 줬어.
그렇지. 아이고.
그러니까 그 신랑님도 바꾸고 싶은 거야. 오빠 영상을 보고서 아 그래도 난 이 사람한테 맡기보는 게 좀 편하겠다 느끼셨는데 이미 돈을 다 지불했기 때문에 그쪽에서 할 수밖에 없었지.
음,
그래서 신랑님들이 국제결혼을 모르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을 것입니다. 그 물어볼 때 마음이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을 선택하셔야 됩니다. 쉽게 베트남에서 신랑님을 안내해주고 신부도 소개시켜주고 그런 것을 한국 사람, 그 사람이 신랑님이 편하게 물어볼 수 있고 편하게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쉽게 저 같은 경우는 신랑님들이 무엇을 물어봐도 오빠는 잘 안내하는 편이야.
네, 네, 맞아요.
오빠도 바쁠 때 신랑님들 연락 오면 조금 귀찮은 것도 있어.
네.
그렇지만 그 사람한테 중요한 거란 말이야.
네.
그래서 저는 신랑님들한테 제게 굉장히 잘 안내하는 사람이에요.
맞아요.
신랑님들이 궁금한 거 편히 물어볼 수 있으셔야 되고 그럴 사람을 만나십시오.
네. 우리밖에 없습니다.
네.
야, 우리 말고도 있어.
아,
우리 말고도
아니,
<laughs>
있는데 우리는
제가 아는 생각에는 우리밖에 없을걸? <laughs> 네.
쉽게 신랑님들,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핵심은 신랑님이 궁금한 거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선택하셔야 됩니다.
네.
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
우리한테 연락해 주세요.
여기 하이퐁입니다.
하이퐁입니다.
네.